여기 몸이 강철이 된 남자가 있습니다. 물론 빡빡이죠. 여기, 여기에서도 몸이 죽지 않는 빡빡이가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들의 전쟁 데드풀 블러드샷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러드샷으로 넘어가 보죠. 주인공인 레이는 미션을 수행하는 아주 건강한 백인 빡빡이었습니다. 가서도 모든 일을 해내고 아내를 만나 아내와 뜨거운 밤을 보낸 후 다음날 갑자기 누가 찾아오게 됩니다. 레이는 당황하지 않고 적군을 다 물리친 후 쓰러져 있는 남자를 구해주려 합니다. 하지만 그 남자 역시 그쪽 인원이었고 그는 잡혀가고 말죠. 그 남자 이름은 마틴 엑스. 마틴 엑스는 아내와 레이를 죽이게 되고 레이는 눈을 뜨게 됩니다. 한 실험실에서요. 그리고 이상한 박사가 자기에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죽었었어요. 뭔 소리요? 그런데 여기 또 문제가 있습니다. 레이는 그 박사를 알고 있는 것처럼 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그건 집어치우고 박사는 레이의 손에 칼을 훅 그어버립니다. 하지만 손은 얼마 되지 않아 양자 역학으로 인해 치유돼버리고 말죠. Oh my god, 소름 돋아. 데드풀로 넘어와 보죠. 데드풀 달리고 있는 차 안 한 빨강 쫄쫄이를 입은 남자가 사람들을 물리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난간에 앉아서 저희에게 얘기를 하죠. 안녕, 난 데드풀이라고 해. 네, 그 남자도 실험 대상이 된 거였죠. 어떻게 된 거냐면은 또 스토리가 아내랑 또 평화롭게 지내고 있는데 히어로가 되라는 막 그런 조언을 받아서 히어로 실험을 했다가 얼굴이 썩은 진드기 같이 생기게 돼가지고 복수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이번엔 또 뭔 문제야? 데드풀이 복수의 길을 바로 막는 존재, 강철 아저씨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클로셔스. 클로셔스는 클로셔스, 클로셔스와 뭐 이상한 이름, 긴 이름을 가진 네가소닉 틴헤즈 워헤드와 같이 팀을 짜잡니다. 근데 데드풀은 혼자 복수의 길을 가기 위해 앞으로 떠나가게 됩니다. 다시 블러드샷의 결말입니다. 레이. 레이는 자신의 힘을 성능하기 위해 한 밤중에 기둥에 주먹을 내리쳐보지만 기둥이 갈라질 위기에 처하게 돼버립니다. 그거를 수영장에서 수, 그 사이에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있던 레이의 같은 실험자 한 히어로, 그 히어로 케이티, 케이티도 그를 보게 되어 그와 같이 술을 한잔합니다. 근데 술에 독이라도 탄 것 마냥 갑자기 복수심이 끓어오르게 되고 바로 마틴 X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는 엄청난 치유력으로 인해 마틴 X를 산산조각 내줍니다. 근데 박사가 스위치를 누르자 그 남자는 전원이 꺼지게 되고 그는 기억이 바뀝니다. 알고 보니 박사는 그 레이의 아내를 죽인 살인범의 얼굴을 계속 바꿔가며 자신이 죽이고 싶었던 인물들을 죽여가고 있던 것이었죠. Oh my god, 소름 돋아. 어떻게 박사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레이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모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응, 저리가. 디씨 시네마틱 유니버스? 응, 저리가. 블러드샷입니다. 블러드샷! 데드풀의 결말입니다. 데드풀. 우리의 데드풀. 네, 용병. 용병 데드풀은 또 복수심의 불 타 오르, 오르게 되는데 콜로셔스가 자신의 팔, 손목을 부러뜨리고 발목을 부러뜨리자 어쩔 수 없이 같이 복수하러 가게 됐습니다. 왜냐면 아내가 납치됐거든요. 그래서 총을 들고 택시 안에 타는데 Oops, 총을 두고 왔네. 예. 맨손 싸움을 시작해야 되겠구만. 거기서 만난 자, 자신의 얼굴을 이상하게 만든 자와 그는 대면을 하게 되고 묶여있는 아내와도 대면을 하게 됩니다. 데드풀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과연 블러드샷은 기억을 다시 되찾고 아내를 지킬 수 있을까요? 데드풀은 또 아내를 구하고 자신의 얼굴을 다시 갈아엎을 수 있을까요? 성형외과에 가고 싶어지는 데드풀과 보면 앤트맨과 와스프의 양자 물질을 생각하게 되는 블러드샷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무비가 좋다, 그것까진 아니고요. 신들의 전쟁의 신은 신록의 신입니다. 제 이름 신록의 신. 끝.